얘들아, 우리 레슨 5 5과 본문으로 와. 어디 할 거냐면 여기 3번 문장으로 오자. 오케이? 지금 3번 문장 보면 여러분 이렇게 나와 있어. I was 일단 여러분 이거 내신 문제라면 푸는 방법 첫 번째는 교과서 암기했으면 아무 고민 없이 암기한 거대로 들어가시면 되는데 암기가 덜 됐다 이런 상황 없애야 되는데 혹은 변형 문제 출제됐다 하면 여러분 바로 문제 풀러 들어가는 게 아니라 첫 번째로 해야 되는 거 이거 생각해야지. 이 문제를 왜 내셨나 생각해 봐야 된다고. 얘들아, 우리 크라센 다녔으면 바로 알 수 있잖아. 무슨 문제였다? 감정 분사 문제였다. 그럼 여러분 감정 분사 문제는 어떻게 풀어? 그렇지. 현재 분사는 감정을 일으키는 이런 뜻이고 과거 분사는 감정을 느끼게 된 이잖아. excite는 여러분 들뜨게 하다, 흥미롭게 하다 이런 뜻이니까 exciting은 들뜨게 하는, excited는 들뜨게 된이잖아. 나는 들뜨게 하는입니다. 말이 안 돼. excited 이렇게 들어가야지. 이 문제 하나랑 여러분 그 다음에 또 봐야 되는 게 <clears throat> 요런 문제가 하나 나왔더라고요. 여러분 이거 잘 보세요. Inside alone. 자, 본문 외운 친구들은 바로 생각나는 대로 적어주면 되는데 아, 내가 잘 기억 안 난다 혹은 외웠는데 가물가물하다 하면 이 문제 역시 여러분 가장 먼저 생각해줘야 하는 건 뭐냐? 본문이 잘 기억 안 날 때 가장 먼저 해줘야 되는 건 출제자의 의도 파악하기. 자, 이 문제는 출제자의 의도가 동사 문제지만 그렇게 생각하면 안 되지. 왜? 단수동사, 복수동사니까. 누구 물어보고 있는 거야, 여러분? 주어의 수일치. 그럼 여러분, 주어의 수를 물어보고 있으니까 주어 잡으러 가야 되는데 우리 여러분 엄청 공부했잖아. There. 뭐다? 거기에 라는 부사다. 부사가 문장 맨 앞으로 나왔으니까 뭐가 일어난다? 도치 일어나잖아. 즉 주어는 rice라고. 근데 얘들아, 여기까지는 다 잡거든? 문제가 이거야. 이게 단수인지 복수인지를 몰라. 잘 봐. 첫 번째로 확인해 줘야 되는 거. 앞에 관사인 a나 an 있어? 이거 있으면 한 개잖아. 셀 수 있는 이잖아. 없어. 두 번째, rice 다음에 s나 es 있어? 없죠. 이럴 경우에 여러분 단수명사 취급하면 돼. 그리고 정답 was야. 왜 그러냐면 여러분, 왜 그러냐면 조금 더 들어가 보면 여러분, 이 rice는 불가산 명사고 셀 수 없고 얘들아, 시험장에서는 수일치 문제는 여기 정도 생각해주면 돼. 하지만 우리 명사 파트 때 공부했던 거 생각하면 rice는 불가산 명사야. 불가산 명사 중에서도 명사의 다섯 가지 종류 중에 어디에 속하냐면 예, 물질 명사에. 짧게 설명하면 물질 명사 어떤 것들이었어요, 여러분? 잘 봐. 여러분들한테 질문했을 때 다 다른 대답이 나오는 것들이 물질명사인데 이거 어때? 물, water. 물이라 했을 때 여러분, 어떤 애는 강을 생각할 수 있고요. 어떤 애는 바다 생각할 수도 있고요. 어떤 애는 생수병 안에 있는, 이거 생수병임? 생수병 안에 있는, 생수통 안에 있는 물을 생수를 생각할 수도 있어요. 이렇게 여러 사람마다 이미지 다 다른 애들 물질명사야. 이 rice도 여러분 쌀이잖아. 쌀도 어떤 애는 벼에서 익어가고 있는 쌀 알을 생각할 수도 있고 어떤 애는 햇반을 생각할 수도 있는 거고 어떤 애는 공깃밥을 생각할 수도 있는 거란 말이야. 이렇게 쌀이라고 했을 때 각각의 사람마다 다 다른 이미지가 떠오를 것 같다 하는 것들이 물질명사고, 물질명사는 대표적인 불가산명사야. 근데 여러분, 이걸로 풀라는 게 아니야. 오케이? 이걸로 풀어야 돼. 하지만 본문에 나오는 단어니까 심도 있게 들어간 거야. 오케이? 이걸 심도 있게 들어간 거고 기본적으로 풀어야 되는 건 이거고. 어? 앞에 a나 an이라는 관사 없네. 뒤에 s나 es 없네. 단수겠구나. 불가산 명사겠구나. 이렇게 생각해 줘야 된다고. 우리 하나만 더 하자고. 이제 문장 구조가 중1 교과서라서 그렇게까지 어려운 건 없는데 얘들아, 하나 정도는 볼만했던 것 같아. 이거 14번 문장에 있는 선생님이 쓸 테니까 여러분도 써야 되면 쓰세요. 우리는 enjoy 즐겼다. Cost. 우리 5과 중에서 그나마 구조 분석하기 어렵다고 한다면 이 문장인 것 같아. 물론 클래스에서 고레벨이던 친구들 선생님 이게 뭐가 어려워요 하겠지. 하지만 잘 봐라. 일단 이거 문법 문제 다 붙여 풀면 얘의 출제자의 의도는 야, 목적어 보고 얘가 to부정사만을 취하는 동사야, 동명사만을 취하는 동사야. 즉 동사 맞춰봐야 하거든. 그랬더니 우리가 근데 주어진 건 동사니까 아, enjoy? 그러면 뭐다? 동명사. 뭐뭐 했던 것을 즐기다 였단 말이야. 그래서 taking 고르면 되는데 이거는 문법 설명하려고 그런 게 아니라 구조 분석 때문에 한 거니까 잘 봐. 우리는 enjoyed 즐겼다. 답이 이거니까 여러분 to take 지워버릴게. 이거 어떻게 잡을 거냐고.
그쵸? 목적어를 잡아야 되는데 얘만 목적어야? 아니면 여기까지 다 목적어야? 여러분, 여기까지 다 목적어입니다. 잘 봐요. 산책을 취하는 것. 오케이? 산책을 취하는 것. 이렇게 것으로 끝나야 명사고 명사여야 문장 성분 목적어잖아. 오케이? 즉 산책을 취하는 것을 즐겼다야. 오케이? 그냥 산책하는 것이라 써도 상관없겠지. taking이지만. 그 다음에 여러분, along 무엇 무엇을 따라서 둥괄, 전치사 플러스 명사 둥괄, 이렇게 구조 분석 해주셔야 된다는 거. 내가 살짝 여러분들한테 당부하고 싶은 건 여러분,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주어 찾기도 쉽고요. 동사 찾기도 쉬웠고 전치사 플러스 명사 찾기도 쉬웠지만 이 taking만 목적어예요 이럴까봐. 여기까지가 명사야. 산책을 하는 것, 산책을 취하는 것을 즐겼다야. 오케이? 얘를 통으로 봐줘야 된다는 거. 다시 한번 강조.